자, 03 명제 파트요. 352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16 위의 점. 예, 그림 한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크게 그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와 같이 생긴 원이 있습니다. 자, 이 원의 방정식은 x의, 아이고, 여기다 쓸까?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16이라는 원이에요. 반지름의 길이가 몇인 원이다? 4다. 자, 그런데 이때 A와 B가 모두 양수일 때요. 이 원 위에 어떤 점 P가 있답니다. 그렇구나. 여기에 어떤 점 P가 있어요. A하고 B는 모두 양수니까 1사분면 위에 있는 점일 겁니다. 자, 이 점에서 접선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요, 이렇게 슝, 슝 하고 그렸을 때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요 점을 A라고 할 거고 여기에 보이는 요 점을 B라고 하겠다. 자, 이때 삼각형 OAB의 넓이의 최소값 구하시오라고 문제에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요, A, B라는 원점을 중심으로 하면서 원 위의 한 점 A, B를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세우는 공식 아셔야 하겠죠. 자, 공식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식에 의하면 얘는 그냥 ax 플러스 by는 16이라는 직선이 될 거예요. 자, 그런데 내가 여기에 보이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우선 구해보려고 합니다. 넓이를 구하려면 가로의 길이, 즉 A의 좌표 알아야 될 테고 세로의 길이 B의 좌표 알아야 되네요. 근데 A의 좌표에서는 사실 y값은 0이죠. 즉 얘는 x절편이 되겠습니다. 자, y자리에 선생님 0 대입해버리면 ax는 16 나와서 x는 a분의 16 나오네요. A분의 16이라는 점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B라는 점의 좌표는 x의 좌표가 0 되겠죠? 즉 y 절편 되겠어요. X자리에 0 대입하면 식은 by는 16이므로 y는 b분의 16이다 라는 y 절편 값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봤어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했더니 2분의 1 곱하기, 자, 밑변의 길이는 이만큼의 길이 몇 되겠어요? A분의 16 나오네요. A분의 16. 그리고 높이 몇 나오겠습니까? B분의 16 나올 겁니다. 그런데 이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해봤더니 얘는요, 요런 상태예요.
2분의 16의 제곱 곱하기 a, b분의 1이에요. 얘는 이미 고정돼 있기 때문에 최대 최소의 영향을 주지 못해요. 이미 확정된 값이기 때문에. 결론, 얘가 최소값이 되려면 요 밑에 있는 이 분모의 값이 무슨 값을 가져야 돼? 아주 커져야지만 얘가 최소가 되고 전체 값도 최소가 되겠죠? 결국 이 문제는 사실 A, B의 뭘 구하는 문제다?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랑 똑같아요. 분모가 커질수록 전체 값은 작아져서 최소값이 될 테니까. 자, 그래서 문제를 딱 봤더니 자, 볼까요? 양수 조건 나오고 AB의 최대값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즉, 양수 조건의 최대값 나오면 얘는 무엇으로 문제를 푸는 거다? 산술, 기하, 평균으로 문제를 푸는 겁니다. 라고 했죠. 자, 그런데 얘네는 역수끼리 약분되는 그런 문자끼리 역수, 역수끼리 약분되는 그런 케이스가 아니에요. 그래서 좀 찾아줘야 되는데, 예, 봤더니 요 식이 보이네요. 봐요. A, B라는 요 점은요, 원 위에 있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A, B를 요 방정식에 대입하면 등식이 항상 성립해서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 예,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16이야 라는 이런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합주고 곱의 최대값 구하래요. 완벽하죠? 그래서 요 조건을 이용해서 산술 기하 평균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을 2로 나눈 값은 항상 루트 A의 제곱 B의 제곱 이상이다. 왜? A제곱도 양수고 B의 제곱도 양수니까. 그래서 이제 요 녀석 딱 풀었더니 결국 이 식은 2분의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16이죠? 얘는 루트 벗겨져 나와서 ab라고 나오네요. 결국 ab의 최대값은 몇이 나오겠습니까? 8이라는 값이 나오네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최소값 구해볼 거예요. A, B 자리에 8 대입하면 되겠네요. 결국 식은 2분의 16의 제곱이니까 16 곱하기 16이라 쓸 거고 A, B 자리에는 8이라는 숫자를 집어넣을 겁니다. 16, 16 약분해서 최소값은 몇이 되겠다? 16이 되겠다 라고 답을 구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세요. 자, 한마디 할게요. 그래서 요 문제에서 만약에 못 푸는 학생은 명제를 공부했는데 이 문제를 못 풀어요 라는 학생은 산술 기하 평균의 문제가 아니에요. 원의 방정식, 바로 요 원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을 기억을 못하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선생님이요, 요거 같이 원의 방정식에서 찾아가지고 올려드릴 테니까 혹시나 저 공식 어디에서 나왔는지 몰라 하는 학생은 그거 꼭 찾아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